안녕하세요, 강철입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들이 많이 있죠. 영화테크 4% 수익률에 42만원, 그리고 게임빌 4% 수익에 40만원에서 총 160만원이란 수익이 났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번 주도 매일 수익 뽑아드리고 있죠. 금요일에는 동방등 190만원, 그리고 월요일에는 원풍등 440만원, 그리고 화요일에는 갤럭시 아머니트리 190만원, 그리고 수요일에는 디어유 190만원, 그리고 목요일에는 영화테크 등 160만원에 수익해서 총 1170만원이라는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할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50분께 30일간 무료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고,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중 매매 영화테크 먼저 설명드리면 폐배터리 관련주로서 대장으로 움직였던 종목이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폐배터리 오늘 관련 이슈가 있으면서 강한 상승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갭을 띄우면서 강하게 상승해 주었던 부분들이 정확하게 지지라인으로 형성이 되면서 어제 종가로 잘 마무리가 되었죠. 그렇게 되고, 자, 갭을 가까이 보시게 되면 어제 갭으로 하락했는데 그 부분을 오늘 다시 또 갭으로 상승시켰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부분으로서, 자, 일단 시장의 흐름과 이슈를 안다면 영화테크를 놓칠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화테크, 자, 갭을 갭으로 메우는 자리 플러스 중요한 자리에서 지지가 나온 자리 체크되었고, 자, 오늘 장중 5일선 바로 들어올리는 갭으로 출발해 주기 때문에 이런 종목 시초가의 매수 사인 드리면서 오늘 장중 강한 모습 보여드렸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게임빌 같은 경우는 어제도 게임빌 말씀드리면서 게임빌로 강한 모습 보여주었는데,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게임빌이 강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자, 게임빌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자, NFT 관련 지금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연일, 이틀 연속 연일 게임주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FT 관련 게임 연관된 종목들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부분이 맞는 거고, 어제 윗꼬리 달면서 저항을 맞고 내려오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오늘 그 부분 전일의 고가 라인을 갭으로서 시작을 해준다. 갭으로서 시작해주고, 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어제도 거래량이 동반된, 자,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 나와주었다. 그런 고가 라인을 갭으로서 시작해준다는 굉장히 의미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재료와 함께 시장의 흐름, 자, 두 가지 함께 보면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거래량 수급 좋고 해서 이 종목 시가에 베팅 들어갔습니다. 결국에 오늘도 장중 강한 모습 보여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 계좌 보시게 되면 4% 수익률에 160만원의 수익이 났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단타 무료 종목 매수하신 분들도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리신 분들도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 자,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50분께 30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그리고 좀 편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빠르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룽투코리아 종목 준비했고, 자, 룽투코리아 같은 경우는 자, 현재 NFT 관련 게임주로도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역시나 NFT 게임주 강세, 그리고 NFT 관련 지금 신사업들로 인해서 게임주들이 연일 이틀 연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로 인해서 룽투코리아는 뭐 지금 뭐 태왕, 가람의 길 선여 업데이트 실시 뭐 이런 거는 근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열혈강호 게임을 위메이드의 위닉스가 코인을 기반으로 NFT에 지금 같이 지금 접근하고 있다라는 소식과 함께, 자, 241선을 이탈한 주가가 다시 한번 241선을 강하게 돌파해주고 지지, 자, 여기서 단기 수렴 만들어주면서 갭상승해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준 모습 굉장히 의미가 있고, 현재 거래량도 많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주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돌파로 매수하지 않죠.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우리는 중요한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서 눌릴 때마다 매수가 들어가서 수익으로 전환되는 순간부터 매도로, 분할 매도로 접근해 나가자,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 같은 경우는, 자, 현재 지금 이런 고가 라인들, 자, 이런 고가 라인들에서 오늘 지지가 한번 나와 주었죠. 자, 이런 자리들 굉장히 돌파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저항은 강한 지지로 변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지지가 나와주었고, 결국에는 지지, 시가에서 갭 하락 이후 지지 상승 다시 한번 저항받고 내려와 주었는데, 자, 이런 자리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 1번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는 자, 현재 지금 이격도가, 이평선들의 이격도가 다소 벌어진 감이 있기 때문에 자, 충분히 조정이 내려온다면 자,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다. 자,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는 종목들이 상승하고 급등할 때 보통 보면서 따라가게 되어 있죠. 자, 그러기보다도 중요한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상승 뒤오는 조정 구간 분명히 옵니다. 자, 세미시스코처럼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은 정말 로또같이 정말 보기 드문 종목들이고, 자, 대부분의 종목들은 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자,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상승할 때 그냥 급하게 따라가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눌려줄 때 우리는 그 눌림에서 매수가 들어가자. 중요한 자리 지지될 때, 자, 이평선을 돌리는 자리에서 현재 지금 NFT 관련 시장에서 흐름 괜찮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지속적으로 추적해 나가면서 매수하자 말씀드리는 거고, 자, 혼자 하시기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룽투코리아 향후 대응 전략과 함께 분할 매수 구역 같이 매수 타점 잡으면서 수익으로 창출할 수 있는 방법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보셔야 될 부분, 11월과 12월에 급등할 종목, 자, 종목들 포트폴리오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자, 이런 종목들도 같이 급등할 종목 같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늦지 않게끔 같이 한번 빠른 좋은 종목들 매수해서 수익으로 전환하는 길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플러스로 자, 오늘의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HLB와 G3BNT가 보유한 판권으로 나노코박스 백신의 개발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화이자 모더나, 2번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제넥신, 자, 3번 나노젠 발네바. 자, 이렇게 해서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는 주도주 단타 검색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도주 단타 검색기가 무엇이냐? 자, 제가 단타하는 종목들을 걸러주는 검색기로서 자, 장중 상한가까지도 갈 수 있는 주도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을 걸러주는 검색기로서 여러분들도 이런 주도주 안에서 놀아야지 단타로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는 꼭 퀴즈의 정답 맞추신 분들에게 주도주 단타 검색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매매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매수와 매도는 할 줄 아는데 내가 뭘 사야 할지 이것도 모르겠고 그리고 저것도 모르겠고 어려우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강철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 먼저 보시게 되면 투자 포인트는 현재 지금 기관과 금융투자, 보험, 투신, 자, 기타 금융에서 적극적인 매수세가 받쳐주면서 우리나라 기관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 가능한 부분이 되겠고, 자, 두 번째로 현재 화장품 등 피부 적용 제품 안정성, 기능성, 효능성 검증 기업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중국 화장품 이상반응 관리 방법 법안의 수혜주라고 말씀드리고, 네 번째, 적극적 마케팅으로 비용이 증가, 영업이익률과 기업 실적이 상승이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다섯 번째, 위드 코로나 시대 반등폭 확대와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면서 현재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자리는 자, 241선을 끼고 자, 한 번, 두 번 지지가 나와 주었고, 앞전에 이런 강한 상승에 대한 조정의 매물 소화 맞춰 주었고, 현재 지금 자리에서 자, 저점을 잡아주는 이중바닥 형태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런 박스권 돌파해주는 흐름 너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앞전에 대한 수급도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서 지금 매수만 하셔도 200% 이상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강철 종목이다. 현재 지금 시장에서 최대 수익 창출 중에 있고, 이 종목을 잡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지금이 마지막 저가 매수 기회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위드 코로나 모멘텀이 받쳐주면서 역대급 재료가 붙어 앞으로 바닥권에서도 200% 이상 급등할 것으로 보여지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역대급 재료를 가진 종목이 역대급 상승이 나온다고 누누이 말씀드려왔습니다. 단기간에 100%의 수익 창출이 가능한 황금주라고 설명드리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역대급 재료를 가진 종목이 역대급 상승이 나옵니다. 아래 번호로 빠르게 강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상한가 임박 최대 수익률 창출의 기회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누가 지키겠습니까? 군인들은 나라를 지키고 저 강철 주식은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겠습니다. 저와 함께 강철 같은 통장 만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